안녕, 모모쌤이야. 오늘은 전류의 자기작용에 대해서 배울 텐데, 전류의 자기작용 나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할게. 고마워. 그럼 전류의 자기작용에 대해서 알아보자. 일단 자기장을 알아야 되는데, 자기장이란 자석처럼, 자석이 우리가 초등학교 때 막대 자석 같은 거 배웠잖아. 즉 이렇게 막대 모양의 자석이 있지. N극과 S극으로 나눠지는 이런 모양의 막대 자석 본 적 있지? 그래, 이런 자석 주위에는 이 자석의 힘이 미치는 공간이 있어. 그것을 우리는 자기장이라고 한다. 자기장. 즉 이런 자기장이 자석뿐만 아니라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전선, 도선이 있다고 해보자. 이 도선 주위에도 이렇게, 이렇게, 즉 이런 도선 주변에도, 즉 자석에서 미치는 자기장처럼, 즉 도선 주변에도 자기장이 생성되는 것을 알아냈어. 그래서 우리가 전류 주변에 흐르는 이 자기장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도선 주변에 생기는 자기장 하기 전에 이 영구자석의 주변에 생기는 자기장에 대해서 먼저 복습해보자. 즉 이렇게 자석에 철심을 달라붙지 못하도록 책받침 같은 걸로 아래다 놓고 철심을 위에다 뿌려보면은 어떤 모습으로 철심이 만들어지냐면은 요렇게, 즉 요런 모습으로, 여기 아래도 비슷하게 요렇게, 그치, 이렇게 이런 모습의 자기장이 생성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 철심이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즉 자기장을 만드는 것을 알아냈고, 그래서 우리는 자기장의 방향도 정해놨어. N극에서는 자기장이 나오는 방향이라고 하고, 이거는 기억해야 돼. 체크 체크 체크. N극에서는 자기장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즉 이렇게 나왔으니까 쭉 연결돼서 나와서 어디로 들어간다? S극은 즉 자기장이 들어가는 방향, 자기장이 들어가는 방향 이렇게 적어놨어. 즉 자기장의 방향을 알아야 되는데, 자기장의 방향은 N극에서 나와서 어디로 들어간다? S극으로 들어간다. 이거는 꼭 기억해 두자.
이렇게 자기장의 방향을 정해놓고 나서 도선 주변에도 이런 영구 자석의 모습처럼 즉 동심원을 그리면서 자기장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발견해냈어. 그렇기 때문에 즉, 전류도 자기장이 생성이 되는구나를 알아냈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울 건데, 일단 먼저 아까 지금 했던 것처럼 자기장의 방향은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들어온다. 즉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N극, S극을 찾는 것이 우선이고, 그리고 나서 방향을 알아봤으니까 이번에는 자기장의 세기를 알아봐야 되는데, 자기장의 세기는 즉 우리가 이렇게 같은 자석을 옆에다 갖다 놨을 때 힘이 작용할 거 아니야. 즉 이렇게 자기장의 세기는 어떨수록 즉 이렇게 이 양극에 즉 이 자기장의 모습이 촘촘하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즉 자기장의 세기는 양극에서 가장 세고 이 자석과 멀어질수록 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리고 또 우리가 자석에는 무슨 힘이 발생을 한다? 즉 자기력, 즉 자석에서 발생하는 힘이겠지. 자기력도 두 가지 힘으로 나누는데, 즉 끌어당기는 인력이 있고 멀어지려는 척력이 있지. 척력. 이거는 전기력하고 비슷해. 인력은 어디서? 다른 극끼리, 즉 자석이니까 N극과 S극. 여기가 만약에 N극을 갖다 대면은 서로 붙으려고 하겠지. 이렇게 다른 극에서는 인력이, 같은 극에서는 척력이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N극을 같은 막대 자석을 옆에다 두면, N극을 S극 방향에 두면은 N극에서는 자기장이 나가려고 하고 여기는 들어가려고 하니까 요런 모습이 되고, 즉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인력이 발생하는 거고, 만약에 얘를 S극을 갖다 두면 S극은 서로 지금 나오는 것이 아니라 들어가려는, 서로 이렇게 얘도 들어가려는 방향이잖아. 화살표 잘 봐야 돼. 즉 들어가려는 방향이니까 서로 밀면서 서로 멀어지면서 척력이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다. 우리가 이런 화살표를 보면서 같은 극인지 다른 극인지 이렇게 찾아야 되고, 화살표가 들어가는 건지 나오는 건지에 따라서 N극과 S극도 찾을 수 있어야 해. 선생님, 이번에는 나침반을 갖다 대면 나침반도 자석을 이용한 도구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빨간색 선은, 빨간 선은 N극을 가리키고 여기 나머지 부분은 S극을 가리키는데, 이렇게 이 주변에 나침판을 이렇게 갖다 대면은, 요 자석에서처럼 비슷하게 얘가 이 나침판도 하나의 자석을 이용한 것이거든. 그래서 이 방향을 트는데, 즉 어떻게 나타낸다? 즉 같은 N극끼리는 멀어지니까 이쪽이 N극이 되고, 이렇게 N극이 되고, 얘는 S극. S극하고 N극은 붙으려고 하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방향. 그리고 나서 바로 옆이 아니라 좀 요 부분에다가 자석이 아닌 나침반을 갖다 대면 또 이 방향에서 하고 비슷하게, 즉 이렇게, 이쪽이 N극, N극, S극, 여기서도 즉 이 모양으로 N극, S극, 즉 N극은 이렇게 나와서 이쪽으로 들어가려는, 그래서 여기다가 즉 나침반을 갖다 대면은 얘가 N극, 얘가 S극, 이런 모습으로 즉 나침반이 빙글 돌면서 화살표를 이렇게 가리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그래, 요 모습하고 요 모습이 똑같지? 그래. 이렇게 자석 주위에는 나침반이 이렇게 돌도록, 즉 자기력이 작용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었는데, 그 나침반을 즉 전류가 흐르는 부분에도 갖다 댔더니 똑같이 이렇게 얘도 나침반이 그 방향에 따라서 어느 방향을 지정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어. 위에서 한 것처럼 나침반이 지금 움직임으로 해서 자기장의 방향을 알아냈잖아. 그것처럼 전류가 흐르는 전선에 나침반을 댔더니 얘도 이렇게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 것을 볼 수 있었어. 얘는 쭉 꼬리 잡기 하겠지? 앞으로 이렇게 앞에 모습, 앞에 모습, 앞에 모습이 N극이면 이것을 이용해서 전류의 방향까지 우리가 알아낼 수 있었거든. 플러스에서 우리가 앞에서 마이너스로 흐른다고 했잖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전류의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을 찾을 수 있어야 하는데, 일단 자기장에 손을 피고 이렇게 손으로 뻗쳐나가는 것이 N극이야. S극에서 N극으로, S극에서 N극으로. 그러니까 지금 빨간 것이 N극이잖아. 그럼 빨간 대로 빨간 대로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잡으면은 즉 엄지손이 가리키는, 이렇게 잡아서 오른손이야. 엄지손이 가리키는 방향이 무슨 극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극이 돼야 하고 마이너스, 즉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가기 때문에 아래가 플러스, 위에가 마이너스.
그래서 옆에다가 다시 하나 그릴게. 즉 전류의 똑같이 전선인데 전선 주위에 지금 동심원으로 이렇게 생긴다고 했어. 자기장이 생겨서 여기다가 똑같이 나침판을 앞에다가도 두고, 이건 뒤야. 전선 뒤에다가도 두고 옆에다가도 두고 또 요 옆에다가도 뒀을 때 만약에 극이 바뀌어지면 극을 지금 요 방향을 보고 선생님이 찾았는데 이것을 방향을 바꾸면 아래가
아래를 마이너스라 하고 위를 플러스로 거꾸로 해 놓으면은 나침반의 방향도 바뀌어져.
지금 N극이 이쪽에 있었잖아. 반대로 N극이 반대쪽 시계 방향 지금은 그치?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바꿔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이렇게 이런 것을 통해서 자기장의 방향을 이용해서 우리가 전류의 방향을 찾아낼 수 있고, 만약에 전류의 방향을 알고 있으면은 자기장의 방향을 찾아낼 수 있는 거지. 다시 항상 오른손으로 해야 되고, 오른손에서 요 <laughs> 네 개의 손가락이 자기장의 방향, 그리고 이렇게 접었을 때, 우리 좋아요 그 표시 있지? <laughs> 여기 엄지손가락이 무엇을 가리킨다? 전류의 방향. 전선이 즉 이렇게 일직선이었으면은 지금 아까 했던 것처럼 쉽게 찾으면 되는데, 전선이 이렇게 반원을 일직선이 아니라 즉 전선을 이렇게 휘었어. 휘었으면은 여기 따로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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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잡아야 돼. 즉 선생님이 얘를 전선 이쪽이 플러스라고 하고 여기를 마이너스라고 하자. 그러면 플러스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해서 지금 전류가 흘러가기 때문에 아까 엄지손이 뭐라고 그랬다? 그치? 지금 전류가 가는 방향이야. 지금 이렇게 반원의 전선, 얘는 지금 전류가 흐르는 전선이야. 거기에 지금 방향이 세 번 틀어지니까 세 번 잡아야 돼. 즉 여기 앞에서 잡았을 때는 지금 나머지 손가락들이 어디를 가리킨다? 이렇게 돌잖아. 손톱 보이니? 그래. 손톱이 보이는 대로 하면은 반시계 방향으로, 즉 이 부분에서는 자기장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 거야. 반시계 방향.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있다 하고 내려오는 거. 아까 지금은 올라갔는데 여긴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 그치? 그럼 내려가는 방향으로 잡았더니 선생님 손가락이 안 보이네. 손가락이 이렇게 보이면은 시계 방향. 아이고, 선생님 손이 이상해졌네. 여긴 올라가는 거고 이렇게 해서 잡고 잡고 내려오면은 이렇게 내려오게 되잖아. 보이니? 즉 여기선 반시계였지만은 내려오는 방향에서는 전류의 방향이 완전 반대가 되니까 얘도 반대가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얘는 지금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아까 여기는 반시계였고 여기는 시계 방향이었고, 그럼 여기서도 잡아볼까? 여기서도 이렇게 잡는다고 하면은 손가락들이 내려오고 있잖아. 내려오고 있으니까 내려오면서 도니까 즉 여기서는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으로 내려가고 올라가는 이렇게 돌 거야. <laughs> 오랜만에 또 귀가 간지럽네. 그래, 이렇게 즉 각각의 방향을 찾고, 즉 그러면은 이 안쪽에서는 이 안쪽을 전선에 이 원형의 전선의 안쪽을 보면은 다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즉 안쪽 방향만 보면은 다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가는 자기장의 모습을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래, 자기장은 계산이 아니라 지금 방향 찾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즉 손을 잘 이용해서 방향을 찾아야 돼. 아마 시험 볼 때 많이들 요러고 있을 거야. 우리 같이 요러고 있어야 돼. <laughs> 그래. 하나 기억해야 될 거. 딱 요것만 기억하면 돼. <laughs> 손가락들을 엄지척 했을 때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 그것이 자기장의 방향이고 얘 엄지가 뭐다? 전류의 방향이다. 요것만 기억하면 돼. 그런데 그렇게 기억했는데 하나 예외가 있거든. 그 전선을 지금 한 번만 요렇게 해놨잖아. 근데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요렇게 꼬아서, 전선을 꼬아서 코일을 만들었어. 코일을 만들면 이 한 번이면은 그때그때 잡을 수 있는데 얘네들은 지금 잡으려고 했더니 꼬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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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네. 잡을 수가 없어. <laughs> 잡을 수가 없어서 이때는 이 손 이때만 반대로 얘를 뭐로 찾고 얘를 자기장의 방향으로 찾고 이 손가락들로 전류의 방향을 나타내서 찾아야 돼.
전류가, 즉 여기가 플러스입니다. 여기가 마이너스입니다. 라고 적혀져 있으면 전류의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 보는 거야. 올라가서 내려오고, 즉 앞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뒤에서 올라가고 앞에서 다시 내려오고, 즉 이렇게 내려오는 방향으로 전류의 방향이 생성이 되거든. 앞에서는. 그럼 내려오니까 손가락들, 이번에는 코일에서만 이 나머지 손가락들이 전류의 방향이 된다고 했어. 그래서 즉 N극, 그래서 이 손가락들이 즉 플러스 쪽으로 찾고, 즉 전류 방향을 찾고, 나머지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을 자기장으로 찾으면 돼. 엄지손가락이 지금 어느 쪽 선생님 쪽을 바라보고 있지? 그럼 그 선생님 쪽을 바라보는 쪽이 N극이 되는 거야. 즉 그래서 얘가 N극, 얘가 S극. 즉 여기에다가 뭐 철심 같은 거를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더 강력한 자기장이 생성이 되거든. 그렇게 즉 하나의 자석의 모습처럼 N극, S극이 되는 자석이 될 수 있는 거지. 그래, 만약에 방향을 반대로 했으면 이쪽이 아니라, 즉 선생님이 앞쪽으로 손가락이 지금 내려왔잖아. 그런데 그게 아니라 반대로 돌렸어. 반대로 돌렸으면 이쪽으로 내려가니까 반대로 이쪽이 N극이 되고 이쪽이 S극이 되는 거야. 그래, 열심히 찾아봐야 돼. 알겠지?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엄지 좋아요 꾹. 미안해. <laughs> 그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방금 선생님이 말한 즉 코일을 막 돌려서 그 안에 철심을 넣어서 만든, 이게 지금 하나의 선생님 자석 모습이라고 했잖아. 이렇게 생긴 자석을 우리는 전자석이라고 얘기해. 즉 전류가 흘렀을 때 자석을 띠는 거지. 전자석과 자석 둘 다 자석처럼 자기력이 있겠지. 그런데 틀린 점을 알아야 되는데, 즉 전류가 흘렀을 때만 자석의 성질을 가질 수 있어서 영구자석하고는 좀 틀려. 영구자석은 아까 막대자석처럼 아니면 말굽자석처럼 생긴 그런 자석들은 한번 자석으로 태어나시니까 끝까지 자석인 거야. 그런데 얘네들은 전기가 흘렀을 때 자석이 되는 거지.
그래, 틀린 점도 꼭 기억해 두고, 이런 전자석은 어디에 사용될까? 우리가 항상 붙는 성질이 아니라 그때그때 붙는 성질을 이용할 수 있는 거, 즉 폐차장에서 전자 기중기 같은 거 있잖아. 즉 전류 버튼을 눌렀을 때 전류가 흐름으로 해서 아주 큰 자석의 성질을 만들어서 폐차 같은 거 끌어올리는 전자석 기중기 같은 거, 그런 게 바로 이런 전자석을 이용한 거야. 전자석을 이용한 것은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즉 자석의 성질을 이용할 때만, 즉 레일을 뜨게 하는 자기 부상열차 같은 거 들어봤지? 자기 부상열차도 이런 전자석을 이용한 거고, 그리고 MRI하고 스피커도 이런 전자석을 이용한 거라는 거 기억하자. 이런 전자석은 어떨 때 세질까? 코일을 많이 감거나 센 전류를 흐르게 하면은 더 전자석은 세진다는 거. 그것까지 기억해 두자. 오늘도 방송 보면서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했고, 날씨도 많이 더워지는데 건강 챙기면서 공부하자. 다음 시간에는 힘의 방향까지 알아보도록 하자. 남은 하루도 즐겁게 보내. 안녕.